모든 분들도 우리 삶 속에서 어려운 일이 있지만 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소망 주심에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네. 이 감사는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예, 사실 좋은 형편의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 이 모든 상황이라는 것은 좋은 상황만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상황만이 아니라 때로는 내 눈으로 보기에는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조차도 그 모든 상황에서도 이 감사하는 자세를 갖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사 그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과 힘을 주는 사람들, 어떤 면에서는 이제 신앙에 상관없이 참 그렇게 사는 사람들 보면 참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긴 하는데, 우리가 시인으로 유명한 한 수녀가 있는데 우리 이혜은 수녀라고 우리 많이 아실 겁니다. 어, 이 수녀님이 한 육 년 전에 이 직장암 삼 기 상태에서 본인이 이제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제 사실 중기가 넘어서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직장을 잘라내고 난소도 잘라내고 그리고 이제 항암 치료를 많이 받았죠. 그리고 방사선 치료도 받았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암을 이기는 과정에서 책으로 써서 냈습니다. 그리고 암이 걸린 다른 수녀들과 함께 찔레꽃이라는 모임을 만들어서 서로를 위로하고, 또 요즘에는 암 환자들에 대해서 위안이 되는 그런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한 칠월 달인가요? 우리 그 이재철 목사님이 시무하는 그 백 주년 기념교회에서 그 강의를 하면서 신앙 대담이 있었는데, 참 그 대담을 이렇게 좀 읽어보면서 참 많은 참 도전이 돼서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 이제 목사님이 질문을 했어요. 올해 이제 칠순을 맞이했는데 이혜인 수녀님이 지금 인생관에 있어서 어떻게 변했느냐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마침 암에 걸리니 이제 고통을 말할 수 있겠구나. 수도 생활을 사십 년간 했는데 지금이야말로 고통을 복으로 역이용해서 고통이 복임을 보여주고 싶었고, 암이 생애의 전환점이 되어서 이전의 삶과는 달라지고 싶다고 기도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암도 초기가 아니라 중기 말기라는 그 진단을 받으면 어느 누구나 다 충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 항암 치료가 또 어렵기 때문에 그 치료를 받을 때 그 고통이 심한 사람들은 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식사도 제대로 못해서 얼마나 그 고통스럽습니까? 그런데 이 수녀도 뭐 동일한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암 투병 이후에 어, 칠순에 달라진 인생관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건강할 때 쓰지 않았던 기쁨, 즐거움, 행복 같은 단어들을 더 많이 쓰게 됐다는 거예요.
고통 속에 복이 있다는 말이 거짓이 아님을 느꼈고 이것이 젊은 날 느끼지 못했던 연륜이 아닌가 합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러한 이 고통을 이겨내고 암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뭐였냐? 그게 바로 감사였다는 거예요. 감사. 매사에 감사하면서 이 과정을 이겨냈다고 그랬어요. 삼 기 진단을 받았지만 야, 학문을 유지할 수 있는 것 자체에 감사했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감사했고 고통의 의미를 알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거예요. 어, 이 말에 이재철 목사님도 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작년 사월에 암 선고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후 한 번도 그것 때문에 뭐 눈물로 기도해 본 적도 없고 지금까지 감사하고 있습니다. 중병을 앓고 있는 이들에게는 병 자체만을 본다면 절망스럽지만 이 세상이 순례의 길이고 우리에게는 반드시 나가야 할 출구가 있음을 잊지 알아야 합니다. 큰 그림 속에서 생각하면 병도 하나님의 은혜일 수 있습니다. 참 이런 말을 들으면서 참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것은요, 좋은 환경이, 조건이 감사의 조건은 될 수 있습니다만 감사의 자세가 환경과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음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 우리에게 베푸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들을 감사하는 그 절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이렇게 보면 추수의 어떤 우리 하나의 상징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주셔서 이것을 또 <clears throat> 끝나고 나서는 어려운 가정들에게 돕기 위해서 이렇게 주셨습니다. 자, 이런 것도 참 귀하고요. 감사한데 우리가 이거 더불어서 내 안에 하나님 앞에서 감사의 자세, 감사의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아까 말했지만 그런 그 뭐 목사님이나 수녀님이나 또 청교도들이 이 감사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조건 때문이 아닙니다. 조건 때문이 아니고요. 믿음 안에서 감사의 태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조심해야 될 것은요, 어떤 상황에 대해서 감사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가난에 대해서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가난 속에서 믿음 안에서 감사하는 거예요. 만약에 어떤 안 좋은 상황에 대해서 감사하게 되면 그 상황이 개선이 안 돼요. 그렇죠? 개선될 수가 없어요. 그 상황 속에 있지만 나에게 건강을 주심을 감사하고 나에게 소망 주신 감사하고 이후에 더 나를 인도해 줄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믿음 속에서 감사하는 거예요.
조건 때문이라면 사실 어려운 상황이 있다면 감사보다는 절망의 조건들이 더 많죠. 그러나 감사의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이 역경을 이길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은 위로와 선한 영향력을 끼칩니다. 이 믿음 안에서 감사, 이것은 우리가 고난의 상황에 처할 때에, 심지어 절망스러운 상황에 처할 때에도 그것을 극복할 뿐만 아니라 희망으로 바꾸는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어려운 환경들을 바꿔달라고도 기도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 내가 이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뜻이 있었는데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다음 뭐가 있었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 주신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믿을 때에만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감사는 믿음과 연결되어 있어요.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읽었던 내용이 그거예요. 그러면서 이 감사의 내용을 보면 외적으로 교회가 어떤 뭐 건물을 지어서나 아니면 물질적인 축복을 받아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을 보면 내적인 부분이에요. 성도들이 믿음이 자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 그 안에서 서로가 사랑이 풍성함에 대해서 감사, 그리고 어렵고 환난 가운데 있지만 그 중에서 소망 가운데 인내하는 것 보면서 감사, 바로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감사의 조건, 우리가 물질적인 부분, 너무나 육적인 부분에 너무 치우쳐 있다면 이제 육적인 부분도 물론 감사의 조건도 되지만 우리가 영적인 부분들을 좀 더 찾아보자. 비록 육적인 부분이 당장은 지금 별로 우리 눈에 보이듯이 좋은 것이 없다 할지라도 내 내면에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한, 그래서 평안함이 있고 소망함이 있고 감사가 있는 그런 삶이 된다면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또한 감사의 조건이 아니겠냐. 바로 이것이죠. 우리 나무가 성장하는 것을 보면요, 우리 어떻게 보면 나무가 성장했다 봅니까? 이 나무가 키가 쭉쭉쭉 자라가지고 크면 야, 이 나무 참 성장했구나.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틀린 건 아닌 것 같지만 근데 뭔가 좀 불완전해요. 왜냐하면 위로 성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래로도 성장해야 돼요. 위로 성장하듯이 아래로 뿌리를 깊게 내리고 옆으로 뿌리가 나가야 폭풍이 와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만약에 위로만 성장한다면, 뿌리는 성장하지 않으면 크면 클수록 불완전해가지고 넘어지기 쉽고요. 바람이 불면 쓰러져 버립니다. 그래서 성장이라고 말할 때는 보이지 않는 이 뿌리 부분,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성장해야 진정한 성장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감사할 때에 너희들의 믿음에 성장하는 것에 감사했는데 그것은 보이는 부분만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부분들, 또 봉사하는 것은 외적인 성장의 부분이라고 말한다면 내적인 성장의 부분은 우리의 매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모습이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모습일 겁니다. 이것이 바로 내적인 성장의 모습입니다. 바로 뿌리의 성장이에요. 이러한 내적인 성장, 외적인 믿음의 성장이 더욱 자란 것에 대해서 감사해요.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딱 보면 조금 그 사도 바울의 이 감사 부분이 이해가 돼요. 단순히 그 교회가 좀 더 커졌다, 아니면 좋은 건물을 지었다, 이게 감사 내용이 아니라 성도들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믿음 안에 성숙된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의 내용인지 한번 우리 자녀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도 참 감사하고요, 자기의 재능을 잘 개발하는 것도 감사하지만 무엇보다도 그 자녀가 바르게 자란 것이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바르게 자라야죠. 목회자의 입장에서도 그래요. 우리 성도들이 여러 가지 뭐 사업이나 가정에서도 참 좋아지는 것을 바랍니다. 근데 무엇보다 정말 기쁨이 있는 게 뭐냐면, 아, 신앙 가운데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믿음의 감격이 있고 감사의 삶이 될 때에 보람이 있어요. 목회자가 그런 우리의 믿음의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아무리 큰 교회에 있든 간에 무슨 보람이 있겠어요? 우리의 신앙의 성숙, 흔들림 없는 믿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믿음을 가질 때에, 그럴 때 참 우리 부모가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참 감사하게 되는 것이거든. 또 우리 목회자 입장에서도 우리 성도를 바라보면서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자, 이 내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좀 살펴봅시다. 예, 외형으로 드러나는 나무 위로 뽑, 위로 솟아난 것만 보지 마시고 뿌리 아래로 뽑는, 이 뻗는 뿌리, 이것을 보면서 우리 내적인 성장에 대해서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려야 돼요. 우리에게서 이러한 믿음의 성장이 내적이든 외적이든 성장이 지속적으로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감사할 조건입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물질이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도 감사해요. 질병이 걸렸을 때 병이 낫는 것도 감사해요. 우리 자녀들이 이제 얼마 전에 수능을 봤는데 또 우리 취직할 우리 자녀, 자녀들도 있죠. 대학생들은 또 시험을 봅니다. 이 모든 것을 통과해서 좋은 결과를 맺어서 진학하고 취직한 이것도 감사죠. 자, 이런 복을 우리 성도들 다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누리길 바랍니다. 그런데 만일 지금 당장 내 눈앞에 현실의 그런 부분들이 내가 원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면, 그럼 우리 가운데 감사의 조건이 없는 겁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조건적으로만 우리가 생각한다면 자칫 우리에게 더 크게 주신 감사의 내용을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게 기적이고요, 이게 정말 감사의 내용이에요. 어떤 나라에서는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자유가 없어서 참 고통스러운 나라도 많아요. 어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도 도대체 자기는 믿기지가 않는다는 사람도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해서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깨달은 것이 많아서 주를 위해서 봉사하고 우리의 살 삶 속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게 얼마나 감사의 내용이에요. 그냥 멸망으로 갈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멸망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이 땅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사는 삶이 됐다면 이게 얼마나 우리 감사의 조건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육적인 조건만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이런 너무나 놀라운 이 감사의 조건을 잊어먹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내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에 우리가 감사의 삶을 잊어버리고 불평과 원망으로 나갈 때가 참 많았던 것입니다. 내가 믿음의 성숙을 이루면 정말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내용입니다. 내 인생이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는 삶을 살 정도로 내가 신앙이 성숙하다면 얼마나 감사할 내용입니까? 저는 우리 자녀들이 그 모든 일 자기 할 때 자기가 잘나서 뽐내는 것이 아니라 참 하나님 앞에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내가 잘나서 뭐 학교에서 뭐 상을 받아도 참 그래도 우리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줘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 된다면 정말 이건 감사의 조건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비록 주변의 상황이 어렵고 고통이 있었다고 해도 이러한 믿음을 소유한다면 결코 손해볼 것이 아닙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믿음에, 믿음이 그릇이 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으로 더 많이 채우시기 때문에 그래요. 네. 우리의 생각이 너무 이 세상의 생각에 많이 휩쓸려 가지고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감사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외적인 것에, 육적인 것에 치중이 되어 있어요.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육적인 부분에 외적인 부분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만, 그러나 감사할 수 있는 마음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마음이 없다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나를 내가 감사의 마음이 없고 은혜를 깨닫는 마음이 없으면 교만으로 이끌 수 있고요. 그리고 자기 자랑이 될 수 있어요. 상대방 사람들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를 영적으로 타락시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마음이 없으면 나에게 주어지는 육적인 것들이 나에게 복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먼저 우리가 내적으로, 내적으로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고, 그리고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됐을 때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진정한 감사의 조건이 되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려움에 닥치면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닥치는가라는 불평식의 사고를 하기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비교를 통해서 그 상대적인 걸 통해서 우리가 행복을 얻기도 하고 자신의 어떤 그 열등감을 갖기도 하잖아요. 똑같이 어려울 때는 그렇게 어려운지 몰랐는데 다른 사람은 다 잘 되는데 나만 어렵다 그러면 정말 거기가 아주 비교하면서 어려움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왜 나에게만 이런 어려움이 있는가? 다른 사람들은 잘 나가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런 어려움이 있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가야 합니다. 현재의 어려움과 또 고난에 좌절하지 아니하고 모든 것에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 쓰여진 인내, 오늘 본문의 이 사 절 말씀을 잠깐 보세요. 우리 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지금 교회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박해와 환난 중에 있다 그랬습니다. 분명히 외적으로 보면 너무나도 어려워요. 박해뿐만 아니라 환난 중에 있다. 너무나도 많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어요. 그러니까 조건적으로 보면 감사할 게 없어요. 그런데 그런 속에서도 너희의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모든 교회들에게 자랑한다 그랬어요. 여기에서 이 인내, 휴모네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것을 수동적으로 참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인내라는 단어는 수동적으로 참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상황을 견딜 뿐만 아니라 그 상황을 새로운 것을 얻기 위한 디딤돌로 삼는 것, 이것을 인내라 그래요. 아시겠죠? 그냥 수동적으로 참는 게 인내가 아니고 이것을 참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것을 얻기 위한 디딤돌로 삼을 때 그걸 인내라고 그런다.
그 실패의 디딤돌을, 실패를 디딤돌로 삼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래도 우리, 우리 성도님들이 쉽게 좀 이야기해 쉽게 이런, 이런 사람을 한번 소개할게요. 예전에도 한번 그 이야기한 것 같아요. 케이에프씨, 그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그, 그걸 보면 그 창시자가 할란드 샌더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육십사 세에 식당을 망했어요. 열심히 일했는데 식당이 파산이었어요. 고속도로가 새로 딴 데 뚫리는 바람에 길이, 그래서 장사를 안 되죠. 길이 딴 데 뚫려가지고 안 지나가니까 육십사 세에 파산을 했습니다. 근데 그 나이 되면 거의 이제 아이고 이제는 뭐 은퇴해가지고 그냥 보조금이나 받으면서 살아야지 이렇게 할 때인데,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이 나의 레시피를 투자해 달라고 했는데 천 번 이상 거절을 받았어요. 자그마치 천 번 이상을 거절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천열세 번인가 열여섯 번째인가 그때에 그가 후원자를 만나서 케이에프씨가 됐습니다. 실패했어요. 식당이 망했어요. 근데 거기서 그냥 수동적으로 참는 인내가 아니라 이걸 디딤돌로 삼아서 케이에프씨를 세계적인 그 체인점을 만들었어요. 그것도 육십사 세 이후의 나이에. 인내가 바로 이런 뜻이에요. 단순히 수동적으로 어려움을 참는 것이 아니라 이 어려움을 참고 이것을 디딤돌로, 새로운 일을 위한 디딤돌로 삼는 것. 이게 인내예요. 고난이 없이 평탄한 삶이 주어지는 것도 복입니다. 가능하면 사실 우리도 그렇잖아요. 고난 없이 평탄하게 살고 있는 형통하는 그런 복을 얻고 싶죠? 저는만, 저만 얻고 싶나요? 예, 그렇게 그렇게 받지 마세요, 그러면. 참 그런 복이 사실 얻고 싶어요, 저도. 가능하면, 가능하면 고난 없이 평탄 없이 살고 싶죠, 우리가. 그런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혹 나에게 믿음이 자라지 아니하고 인내함이 자라지 못한다면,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면 그건 복이라고 말할 수 없겠죠. 여기에 우리의 사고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 아까 말한 이해인 수녀가 그 병원을 들락거리면서 링거 주사 없이 자유롭게 다니는 것, 슬리퍼만 신다가 구두를 신고 걸어가는 것조차도 기막힌 행복이었다. 일상 안에 행복과 기적이 있었는데 내가 너무 먼 데서 찾았구나 생각했습니다. 거창한 곳에서 찾으려 했기 때문에 행복을 놓치고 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우리에게 당장 지금 왜 나에게 이러한 어려움을 또 환난을 허락하실까?
이게 오 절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자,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도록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고난이 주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성숙시키는 부분이 많습니다. 고난을 당하지 않고도 성숙된 사람이라면 고난을 구태여 필요가 없죠. 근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형통하고 잘 될 때에 그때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이라면 정말 대단한 사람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형통할 때 하나님을 잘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뭔가 자기 자신에 대한 우월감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교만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된 성품, 자만심, 그렇죠? 자만심, 내가 정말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착각하는 그러한 교만과 자만심을 어, 꺾게 하시고, 나만 생각하는 이기심을 꺾게 하시고, 또 상대적으로 원망하고 또 우월감을 갖는 그런 부분들을, 잘못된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다지십니다. 고난을 통해서. 그래서 나의 능력에 보잘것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더욱 주님만 의지하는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을 깨닫도록 해서 하나님의 자녀, 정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되도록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도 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고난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삼으시고 또 우리의 그릇을 넓히셔서 더 많은 것으로 채우실 하나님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고난 속에서도 소망 가운데 인내하는 것이고, 또한 말씀한 그대로 지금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했습니다. 지금의 고난은 앞으로 나타날 주어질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나의 자신의 한계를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감사하는 그런 자세를 갖고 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 감사의 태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태도 그 자체를 통해서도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뭐 추수감사절이기 때문에 또 항상 뭐 추수감사 유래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만, 그 청교도인들이 종교의 자유를 위해서 간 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자기의 모든 집에 있는 재산을 다 뒤로 하고 오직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기기 위한 바로 이 자유 때문에 그들이 갔습니다.
백이 명이 갔어요. 그런데 그 다음 해에 추수감사 예배를 드릴 때에 백이 명 중에 사십사 명이 죽었습니다. 추위와 풍토병과 식량난으로 영양실조로 사십사 명이 죽었어요. 자, 백이 명 중에 사십사 명이 죽었으면 가족 중에 한두 명 죽은 거예요. 그런 가운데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여러 가지 질병도 영양실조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하나님 앞에 추수를 지내면서 하나님 앞에 첫 수확을 놓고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게 지금 현재 추수감사절기로 지금 지키잖아요. 자, 외적으로 보면 감사할 조건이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좋은 터전을 뒤로 하고 새로운 대륙에 와서 사는데 풍토병으로 인해서 식량난으로 해서 가족의 한두 명은 다 죽었어요. 남아있는 사람도 참 사는데 버겁습니다. 좋은 집도 없어요. 그런데 조건을 치면 감사할 조건이 별로 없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의무감이 아닙니다. 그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감사한 건 아니에요. 이들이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이 환난 가운데 서로에 대한 사랑이 풍성해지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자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지금의 이 고난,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은 어렵지만 장차 이 고난과 비교할 수 없을 하나님의 은혜 주심을 바라보면서 감사한 거예요. 이게 믿음 안에 감사의 태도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지금 현재 우리의 가정 가운데 어떤 분들은 질병으로 인해서 지금 어려움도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질적으로 어려움 가정인도 있습니다. 어떤 가정들은 우리 자녀의 자녀의 진로가 잘 막혀서 힘들어하는 가정도 있고 여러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뭘 받아야 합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나를 향하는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더욱 나를 연단시키는구나. 그리고 이런 테스트를 넘어서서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것이 있고 지금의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감사하는 자가 되십시오. 그러면 감사의 조건들이 늘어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단순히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적으로도 성장해서 위로만 솟는 것이 아니라 뿌리를 깊게 내려야 돼요. 뿌리가 깊게 내리지 않으면 쓰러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감사의 자세입니다. 어려움과 고난 중에서도 인내와 믿음을 갖게 하심에 대한 감사, 그 믿음 이후에 주어질 하나님의 채우심에 대한 감사, 이러한 감사의 자세를 회복함으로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더욱 감사가 풍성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보이는 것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고 그것의 체험을 위해서만 구했더라면 다시 한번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과 인도하심까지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당장 지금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함께 하심에 대하여 감사하고 우리에게 소망 주심에 대하여 감사하고 장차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운데 불평과 원망과 무기력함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소망과 감사함으로 우리의 모든 역경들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